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한 청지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 청지기는 한 부자 밑에서 그 주인의 소유를 맡아서 관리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부자가 듣기로는 자신의 일을 맡은 청지기가 부당한 방법으로 이익을 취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자신의 소유에 피해를 주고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자 이 청지기를 불러서 이제부터 그 일을 그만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던 일을 잘 정리하고 이제 마무리를 지으라고 이야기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청지기는 한 번도 자신이 하던 일을 그만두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자신은 한참 동안이나 이 일을 할 것이라고 확신을 했었기 때문에 주인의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큰 충격을 받고 맙니다. 그리고 속으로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생각이 본문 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이제 생계를 위해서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곧 주인이 나를 내치게 되면 이제 막막한 현실 속에서 살기 위해서 무언가를 해야 될 텐데 어떤 것을 생각해도 마음에 맞지 않습니다. 몸으로 하는 일을 생각해 봤더니 자기는 몸으로 땅을 파서 하는 일에는 전혀 관심도 없었고 해본 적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몸으로 먹고 사는 것은 안 될 것 같고, 그렇다고 다른 사람에게 빌붙어서 구걸하자니 자존심이 허락지 않는 것입니다. 마음속에 부끄럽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 자신이 살아남아야 되는데 이 방법을 찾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그 마음속에 퍼뜩하고 한 가지 묘안이 떠올랐습니다. 그것이 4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지금 마음속에 한 가지 계획이 떠올랐습니다. 이것만 잘 이루어지면 주인이 자신을 버리고 내쳐도 그 이후에 자신의 노후를 책임져 줄 사람들이 생길 것이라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분주하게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일이라는 것은 주인에게 빚진 자들의 빚을 깎아주는 것입니다. 자기가 그럴 권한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인 몰래 사람들을 불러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사람을 불러 모아서 말하기를 기름 100마를 빚진 자에게 그 100마를 50으로 고치라고 합니다. 몇 퍼센트나 깎아주고 있습니까? 50%나 깎아주고 있어요. 몰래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밀 100석을 빚진 자에게는 그 자리에 와서 증서를 80으로 고치라고 말합니다.
그러고 나니까 여러분, 빚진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그 빚을 갚을까 막막하게 생겼는데 그것을 그 청지기가 불러서 깎아준다고 하면 여러분 얼마나 기쁘고 고맙겠습니까? 비록 불법이지만 자신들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해주는 청지기에 대해서 고마워할 것입니다. 우리 누구에게나 사랑하는 자녀가 있지요. 이 사랑하는 자녀를 마음에 품고 살아가는데 자녀가 큰 환난을 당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불법한 방법으로라도 여러분의 자녀를 살리기 위해서 백방으로 노력하고 불법을 행해서라도 여러분의 자녀의 생명을 보호해 준다면 여러분 고맙습니까? 화가 납니까? 고맙지요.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지만 내 자녀를 살려주기 위해서 그 일을 행했다는 것에 대해서 고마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마찬가지입니다. 청지기가 불법을 하고 있는데 빚진 사람들 입장에서는 고마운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청지기가 쫓겨난 이후에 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우리 빚을 탕감해 주다가 걸려서 저렇게 쫓겨났구나. 그러면서 불쌍한 동정심을 갖게 되고 미안한 마음을 갖게 되고 그리고 우리도 은혜를 갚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마지막을 사람들을 속여서 그 사람들의 마음을 얻고자 했던 것이고, 그렇게 되면 주인이 나를 버려도 내가 굶어 죽지는 않을 것이다. 사람들이 나를 사랑으로 맞이해 줄 것이라는 확신을 이 청지기가 가진 것입니다. 주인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참 나쁜 사람이죠. 주인의 재산을 가지고 횡령하다 걸려서 해고당했는데 해고당하기 직전까지도 문서를 건드려서 불법으로 사람들의 재산, 그것을 받아야 할 빚을 깎아주었으니 주인 입장에서는 화가 나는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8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롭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의 예상을 꺾고 주인이 그 청지기를 가만히 보면서 지혜롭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가 한 행동은 악하지만 어떤 부분이 지혜로운 것입니까? 다가올 환난의 때, 다가올 자신의 불안한 미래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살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그 자세, 그 마음가짐에 대해서는 지혜롭다고 칭찬을 한 것입니다. 만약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굶어 죽고 자살하게 되는 것보다는 무엇이라도 해서 살기 위해 노력하는 그 대비하는 자세, 그 자세 하나만큼은 인정해 줄 만하다, 이렇게 주인이 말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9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여러분, 이 청지기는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불의한 방법이었지만 친구를 사귀어두었어요. 그래서 그가 갈 곳이 없을 때 맞이해 줄 사람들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그 자세를 신앙적으로 연결해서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너희가 이 세상에 살면서 너희의 죽음이 가까우고 마지막 심판의 때가 가까이 올 때 아무도 너희를 도와줄 수 없는 막다른 너희 인생의 끝이 다가올 때 너희를 영원한 처소로 맞이해 줄 수 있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서 신앙적으로 마지막 심판의 때를 준비하는 지혜를 가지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죽지 않을 것처럼 살아갑니다. 태어나는 것은 사진을 보고 추억을 통해서 알고 있는데 자신이 죽게 될 것은 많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장례식장에 갈 때만 다른 사람의 죽음, 사랑하는 사람들의 죽음을 볼 때 내게도 죽음이 가까이 왔다고 생각은 하지만 그 장례식장을 벗어나고 또 일상으로 돌아오면 마치 죽음이 내게서 멀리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죽음이 가까이 오는 우리의 삶 속에서 미래에 대한 생각, 영원한 삶에 대한 생각을 헤아리지 못하고 앞에 보여지는 일들, 문제에 매여 살기가 일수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전도서 12장 1절과 2절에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솔로몬은 지혜로운 왕입니다. 그는 세상의 이치를 탐구했던 사람이고 인생에서의 행복이 무엇인가, 진정한 의미의 가치 있는 인생은 무엇인가 끊임없이 그것을 탐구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말하기를 너가 숨쉬고 있을 때, 너가 조금이라도 주님을 위해 무언가를 할 수 있을 때, 너의 마지막이 다가오기 전에 너의 삶에 하나님을 기억해야 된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지혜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은 자꾸 뒤로 흘러가게 돼 있어요. 젊은 날에 젊은 줄을 모르고 열심히 뛰어가지만 가면 갈수록 육신은 나날이 노쇠해지게 돼 있습니다. 주름살을 아무리 막으려고 해도, 아무리 이것저것 주사기로 얼굴에 놔도 막을 수 없습니다. 육신이 약해지는 것을 막을 수 없어요. 우리의 모든 신진대사가 느려지는 것을 막을 수 없어요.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 인생이 저물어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이 어두워져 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우리의 모든 것들이 점차 기력이 쇠해지고 있는 이때에 솔로몬은 하나님을 기억하라. 너의 인생 속에 하나님을 반드시 기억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전도서 12장의 맨 마지막에 14절에서는 이렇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원하는 대로 마음껏 살아갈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선택적으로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몰래 죄를 짓는다고 해서 그 은밀한 죄를 누가 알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들추어내지 않는 이상 이 세상의 수많은 죄들이 숨겨진 채로 그렇게 흘러가는 일들이 허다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것들이 다 드러나는 때가 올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우리 인생은 자유로워 보이지만 그 인생의 구절구절마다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마지막 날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선이든 악이든 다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선한 자는 선한 심판의 자리에서 영생의 길로 축복의 길로 나아가지만 악을 행한 자는 그 죄가 드러나 영벌의 심판으로 가게 되어 있죠. 오늘 본문이 기록되어 있는 누가복음 16장의 끝자락에는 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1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땅에서 부자는 자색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부자는 웰빙을 즐기는 사람이었고 사람들과의 인간관계도 꽤 좋았던 것 같습니다. 돈도 많았고 위트도 있었기 때문에 그가 있는 곳마다 사람들이 줄을 서서 모여들었어요. 그래서 좋은 옷을 입고 그리고 좋은 음식을 가지고 호화로운 잔치를 거의 매일마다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와 반대되는 인생을 사는 사람이 또한 등장합니다. 20절과 21절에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부자와 정반대로 대조되는 사람이 있는데 거지였습니다. 그는 버려둔 채로 살아가는 사람이었어요. 사람들이 주목하지도 않고 사람들은커녕 개들이 와서 위로해 준답시고 핥아버리는 아주 비참한 꼴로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구걸해야 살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 부자는 성공한 사람이었고 나사로는 실패한 사람이었습니다. 누구도 나사로처럼 살고 싶다고 이야기를 하지 않을 정도로 비참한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모두 다 죽고 나서 이야기는 전혀 달라지게 됩니다. 누가복음 16장 22절과 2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거지 나사로는 버려졌지만 죽고 나니까 하늘에서 천사들이 내려와서 이 나사로를 받들어서 천국으로 들어 올린 것을 보게 됩니다. 그곳에서 아브라함이 그를 영접하여 그를 품에 안아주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안김을 당하고 그렇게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던 부자는 음부에 들어가서 지옥의 불길 속에서 고통받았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음을 넘어서고 나니까 그들의 처지가 달라졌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가치관과 이 모든 상황은 죽음 이후에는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성공했다고 해서 영원한 생명, 영원한 그 나라에까지 가서 성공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부자는 너무나 당황스러웠을 거예요. 자신이 이 땅에서 누리던 호화로움이 그 다음 세상에서도 이어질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이제 영원한 고통만이 그에게 남겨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는 어떻게든 나사로가 있는 곳으로 가고 싶지만 이제 갈 방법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그가 가지고 있는 소원은 한 가지였어요. 아브라함에게 부탁하기를 저 나사로의 손가락에 물을 찍어서 내 혀에 한 방울이라도 묻혀서 이 극심한 나의 목마름이 조금이라도 해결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얼마나 힘들면 그러하겠습니까? 너무나 물을 마시고 싶은데 갈증은 나는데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눈에 보여지는 바 아브라함에게 간청을 합니다. 그런데 대답이 어떻게 나옵니까? 불가능하다. 사람이 한번 죽고 나서 천국과 지옥으로 갈려지고 나니까 천국에서 지옥으로 올 수도 없고 지옥에서 천국으로 갈 수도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아브라함은 말하기를 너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다. 누구도 이 사실을 바꿀 수 없는, 누구도 천국과 지옥을 오갈 수 없는 그 구렁텅이 속에서 너는 지옥에서 영원히 살아야 하고 우리는 천국에서 영원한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부자의 마음속에 후회가 밀려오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생전에 이 다음 세계가 있었음을, 영원한 세계가 있었음을 염두에 두고 무언가 의미 있는 삶을 살았어야 되는데, 바른 믿음의 길을 걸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살지 못하고 이날을 대비하지 못했음을 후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가 무엇을 요청합니까? 저 나사로가 살아나서 내 형제들에게로 가서 나의 실상을 알려주게 해주십시오. 죽은 자가 살아나서 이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얘기를 해주면 내 형제들이 나처럼 되지 않고 바르고 의미 있는 삶을 살다가 천국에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의견을 내세우지만 그것도 거절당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을 그들이 듣지 않는다면 누군가가 살아 돌아와도 그 말조차 듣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그리고 영적인 가르침을 우리가 외면하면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이 시대에 누군가가 살아 돌아와도 우리는 무슨 말을 할 거예요? 거짓말한다고 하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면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성령의 역사 속에서 깨달음이 없으면 어떠한 일이 벌어져도 회개하는 일이 벌어지지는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자가 후회했던 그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부자가 다시 한 번 더 갈구했던 인생의 기회가 오늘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장차 일어난 일을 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사건을 통해서 미리 보는 것입니다. 마치 미래를 우리가 예견하듯이 정확하게 내게 벌어질 일을 오늘 예수님은 부자와 거지 나사로를 통해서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부자는 이 세상에서 즐기고 자기의 인생을 따라 살아갔지만 거지 나사로는 가진 것 없는 가난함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했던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육신으로는 처참하게 그지없지만 영적으로는 부요했던 사람이 거지 나사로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난하다고 해서, 가진 것이 없다고 해서 여러분 천국에서도 그렇게 대우받을 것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 땅에서 부자고 잘 나간다고 해서 천국에서도 그 영광을 누릴 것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 땅에서의 삶과 그 다음 세상은 다른 것이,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남겨진 인생을 어떻게 살았는지에 따라서 이 세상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서 우리가 얼마나 의미 있는 신앙의 길을 걸었는지를 통해서 영원한 세계는 결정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이 중요한 것이, 나는 장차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를 앞에 두고 영원한 심판의 날을 바라보면서 준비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 설 그날을 대비하면서 준비하고 있는가? 학생이 시험 준비를 안 하면 어쩔 수 없습니다. 빵점 맞거나 낙제하게 되는 것입니다. 원하는 학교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고 선지자를 보내주셨고 여러분에게 기회를 주셨어요. 그러나 그때를 놓치면 어쩔 수 없이 영적으로도 낙제받고 불합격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은 지금 소중한 것이에요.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영원한 세계 앞에서 아주 중요한 시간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대해서는 두 가지 종말을 준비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오늘이라도 하나님은 나의 생명을 취하실 수 있다는 관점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누가복음 12장 20절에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사람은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 오늘 밤에라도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수 있다고 항상 전제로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일이 끝나고 나면 내일 월요일이 찾아올 것이라고 확신하지만 오늘 밤에라도 주님이 여러분을 부르시면 여러분은 이 땅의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것은 불가항력적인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선택권을 주시지 않습니다. 오늘 밤에 와서 하나님께서 두 가지 옵션을 주고 오늘 죽겠느냐 아니면 10년 후에 한 번 더 기회를 줄 테니 10년을 더 살겠느냐 물어보지 않습니다. 죽음은 예고 없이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옵니다. 그것은 주님의 주권입니다. 주님 뜻대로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창조주는 죽음과 삶의 경계를 자신의 뜻대로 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출애굽기 상황에서의 10번째 재앙입니다. 장자된 자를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권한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귀도 어찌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여러분, 오늘 밤 여러분의 생명을 찾아가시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서 그분의 영광의 나라에 들어설 준비가 되어 있느냐 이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참여할 준비가 되어 있느냐, 그것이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내가 생각하지도 못한 때에 예수님의 심판주로 이 땅에 재림할 수 있다는 관점입니다. 누가복음 21장 23절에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예수님은 이 땅에 반드시 한 번 더 오십니다. 사도행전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을 보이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천사들이 말하기를 너희가 본 이 예수는 올리우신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마라나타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그렇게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성경의 신약의 마지막은 예수님의 오심을 갈망하며 끝이 났습니다. 그러니 성경의 성취는 예수님이 오시면 모든 종말은 끝이 나고 이 세상의 모든 역사도 사라지고 새로운 하나님의 세계가 열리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우리가 마음속에 두고 언제라도 예수님이 오실 수 있다는 마음의 준비를 하지 못하면 그때가 곧 우리에게 덫이 될 것입니다. 덫에 걸린 짐승은 어찌할 바를 모르고 덫에 묶여 있다가 결국은 도살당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고 세상 정욕을 따라서 내 뜻대로 내 맘대로 살다가 주님 오시면 그때 여러분 덫에 걸린 토끼처럼 가죽이 벗겨진 채 영원한 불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나는 오늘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가?
지금 내 모습은 주님 앞에서 어떠한 모습인가? 나는 앞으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여러분, 진지하게 여러분의 인생을 지금 묵도하고 고민해야 됩니다. 본문 10절에서 13절은 충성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청지기의 일을 이야기하다가 그가 행한 모습을 통해서 충성에 대한 메시지를 끌어오십니다. 불의한 것에 충성했던 자. 우리가 불의한 것에는 충성하지 못하더라도 누구에게 충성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마지막 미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새롭게 하실 날을 믿음으로 바라본다면 이 불의한 청지기 그와 못지않은 더 열심을 가지고 충성된 모습으로 주 앞에 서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주님 앞에서 충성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저희 아이들에게 제가 차렷, 열중샷, 차렷, 경례 하면 아이들이 구호를 붙이면서 경례를 딱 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 마음대로 행동합니다. 그건 충성이 아니죠. 입으로는 충성을 딱 하는데 끝나고 나면 자기 마음대로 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마지막 그 하나님께서 너희를 처소로 영접할 수 있도록 이 땅에서 주어진 삶, 영적인 지혜를 들어 충성된 일꾼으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권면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3절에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이런 말씀을 주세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신앙의 길을 향해 박차를 가할 때 발목을 잡는 게 있습니다. 재물입니다. 이 세상은 돈의 논리로 통합니다. 돈 있는 사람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수동으로 돼서 탈탈탈 거리는 차 타고 여러분 호텔 앞에 가면 대우가 좋겠습니까? 아니면 고급 스포츠카를 타고 붕 소리를 내면서 배기음을 날리면서 호텔 앞에 서면 대우가 좋겠습니까? 세상에서는 차로 평가하고 옷으로 평가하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력을 통해서 평가하고 그 사람의 성공 유무를 판단하고 그에 마땅한 대우를 해주려고 합니다. 돈 있는 사람이 최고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는 어떻게든 돈을 벌려고 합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오늘 누가복음 66장에서 경고하고 있는 부자와 같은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돈의 모든 마음이 빼앗겨서 돈 버는 것과 번 돈을 쓰는 재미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에는 하나의 방만 있다고 이야기하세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담든 재물을 담든 둘 중에 하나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이 되시든 재물이 되든 둘 중에 하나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신앙인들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도 잘 섬기고 재물도 다 갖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충돌할 때 그 본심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한 청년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영생의 길을 묻습니다. 예수님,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때 예수님은 그 청년을 가만히 바라보셨어요. 근데 그 청년이 돈이 많은 부자라는 걸 아셨습니다. 그래서 그 청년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너는 나를 따라오너라. 근데 이 말이 그의 마음속에 상처를 입혔습니다. 아니, 왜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영생에 가는 길에 가는데 내 돈이 문제가 되는가? 이 돈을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돈을 버리면서까지 믿음 생활한다는 것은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니 그의 얼굴은 사색이 되고 근심이 가득하여서 그 자리를 떠났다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돈을 사랑하면, 돈의 마음이 빼앗기면 이 세상 욕망에 사로잡혀서 예수님도 보이지 않아요. 돈 벌기 위해서 신앙생활도 다 뒤로하고 돈 벌면 만사가 잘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도 다 이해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성경은 돈을 사랑하지 말아라. 돈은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누가복음 12장 33절과 34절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이 세상에 돈을 축적하고 그 기쁨으로 살고 그것이 전부가 되면 우리의 마음이 온통 이 세상에 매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재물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도구로 여기고 그 재물에 푹 빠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푹 빠져서 우리의 생명도 재물도 다 주의 것이 되어 우리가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 우리의 그 재물은 이 땅에서 소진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영원한 천국의 기록이 되고 그 안에 쌓여져서 그것이 우리에게 다시 한 번 더 영광으로 되돌아올 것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땅에 축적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나라에 축적하는 사람입니까? 여러분의 인생은 이 땅의 모든 것을 쏟아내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면서 장차 열릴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그날을 준비하여 여러분의 삶을 투자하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면서 영원한 나라를 꿈꾸시기를 바랍니다. 곧 여러분이 원하든 원치 않든 하나님의 나라의 문은 열려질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을 부르실 것입니다. 그날이 오기 전에 여러분 지혜를 들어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가끔씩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언제 부르실까? 내 인생이 최대로 오래 살면 몇 년이 남았을까? 그 남은 인생을 나는 어떻게 살아야 주님이 영광을 받으실까? 이 남은 시간 잘 활용하고 의미 있게 살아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 없이 살아야지.
그러면서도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어요? 내가 사명은 있지만 또 하나님의 주권은 모르니 언제라도 주님이 나를 부르실 수 있다. 그러면서 오늘 밤 주님이 나를 찾으시면 나는 어떤 모습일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날은 기쁘고 즐거운 날도 있지만 어떤 날은 식은땀이 흐를 때가 있어요. 내가 오늘 살아온 삶을 보니까 큰일 났구나. 그리고 오늘 주님이 나를 부르시면 어떡하나 회개하고 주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제 자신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멀지 않습니다. 어떤 가치가 중요한지를 깨달으면 여러분이 버려야 할 것과 채워넣어야 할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인생에서 참된 지혜를 알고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미래 영원한 세계를 대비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놀라운 청지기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